현재 전국에서 시정거리는 15km 이상으로 좋은 편이지만 충남과 호남지방, 제주도는 구름이 많은 가운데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는 곳이 있습니다. 오늘 밤까지 이 지역들은 계속해서 산발적인 눈이 오락가락하다가 내일 다시 눈이 내리겠습니다. 한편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에는 북쪽에 약한 기압골이 통과하겠는데요. 이 영향을 받아 서울과 경기, 강원 영서지방에서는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새 1cm 미만의 약한 눈발이 날리는 곳이 있겠고 내일 오전부터는 맑은 하늘을 되찾겠습니다. 한편 오늘 오후에 한파특보 지역이 더 확대되면서 전국 대부분 지역에 한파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한 달 넘게 계속되는 한파로 피해가 속출하고 있는데요. 내일 아침에도 상층에는 한기가 머물겠고 복사 냉각까지 더해지면서 오늘과 같은 추위는 계속 이어지겠으니 시설물 관리와 함께 건강 관리에 꾸준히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내일 날씨입니다. 내일은 새벽 사이 기압골이 통과하면서 다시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따라서 오전부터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겠지만 충남 서해안과 호남지방, 제주도는 지형적인 영향으로 1에서 3cm의 눈이 내리다 오후 늦게 점차 그치겠습니다. 내일은 서해에서 눈이 내리겠고 물결은 모든 바다에서 2에서 3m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아침도 영하 10도를 밑도는 곳이 많겠습니다. 서울, 대전, 청주 영하 12도, 춘천 영하 17도, 광주, 대구 영하 7도로 역시 추운 아침을 맞이하겠습니다. 낮에도 대부분 영하권인데요. 서울 영하 5도, 춘천 영하 2도, 대전, 청주, 전주 영하 1도, 제주, 부산 4도에 머물겠고 찬바람까지 강하게 불어 느끼는 추위는 더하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금요일에 호남과 제주에서 눈이 시작돼 토요일에는 충남 지역까지 확대됐다가 그치겠습니다. 또한 추위는 일요일까지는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K웨더 기상정보였습니다.